자, f2의 최대값을 구하시오. 그리고 문제에서 다항함수 fx, gx라고 했어. 그러면 두 함수가 다항함수라는 걸 알 수 있고, 일단 fx, gx가 반복해서 분자에 나오니까 이거를 우리가 hx라는 새로운 함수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어보자. Hx도 당연히 다항함수겠지. 그래서 가의 조건에서 보면 x 세제곱인데 무한대로 보냈을 때 2라는 극한값으로 수렴을 해야 되기 때문에 hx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2, 그리고 최고차항은 3차라는 걸 알 수 있고, 두 번째에서는 <clears throat> x제곱분의 hx가 분모를 0으로 보냈을 때 마4라는 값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hx는 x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겠지. 그리고 3차라고 했으니까 2를 앞으로 빼면 x-k, 이게 hx의 모양이겠네. 그리고 다시 나로 돌아가서 2x제곱 x-k라고 놓고 x제곱을 놨을 때 이 값이 마4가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. 약분되고 x는 0으로 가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2k가 마4. 그러면 k는 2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러면 hx는 2x제곱 x-2라는 모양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. 그리고 나서 f2의 최대값을 물어봤는데 fx와 gx의 곱이 2x제곱 x-2니까 뭐 fx, gx는 뭐 예를 들자면 2x제곱 x-2 아니면 뭐 x, x-2, 2x 뭐 이렇게 다양하게 버전이 있겠지. 하지만 여기서 f2의 최대값을 물어봤으니까 fx는 이 부분은 일단 2가 들어가면 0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0이 되지 않고 양수가 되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2x제곱 양수일 때 음수보다 크고 0보다 더 크니까 양수 되는 조건을 찾은 거야. 그래서 fx는 2x제곱이 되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f2는 8. 그래서 정답은 8.